부산광역시 파헤치기 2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핵심 전략, 먼저 10개의 코어가 있는데요. 기장, 해운대, 동래, 서면, 중앙, 덕천, 사상, 하단, 강서, 신공항 이렇게 있습니다. 이 10개의 중심지는 성장의 거점이자 도시 발전의 핵으로서 중심성의 규모가 이미 확보된 지역으로 입지 특성에 따른 기능별 특화를 위해서 용도지역 조정 및 밀도 조정 기준을 마련을 하고요. 기능 활성화에 필요한 합리적인 공공기여 방안 및 연계 중심지 활성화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4대 혁신축, 관광 마이스 산업으로는 해운대 기장이 되겠고요. 국제 업무 경제 쪽은 동래 서면 중앙, 신산업 혁신축은 덕천 사상 하단, 공항 복합도시 성장축은 강서 신공항입니다. 10개 중심지별 특화 전략에 따라서 중심지 고도화와 권역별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서 기능별 연계성을 기준으로 4대 혁신 성장축을 설정을 했고요. 각 축별 발전 방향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앞서 간단하게 4대 혁신 성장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기장과 해운대는 관광 마이스 거점축이고요. 국제 업무 경제 혁신축은 동래와 서면, 중앙입니다. 신산업 혁신축은 덕천과 사상, 하단이고요. 공항 복합도시 성장축은 강서 신공항입니다. 다음으로 5개 연계 거점을 살펴보면요. 10개 중심지와 4대 혁신 성장축으로 집적된 지역의 특화 기능과 성장 동력을 주변 도시와 연계하고 접경 지역으로 발전시키는 5개 연계 거점을 계획하여 지역균형 발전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 접경 연계 거점 지역으로는 장안이고요. 양산 접경 연계 거점 지역으로는 노포, 김해 접경 연계 거점은 대저, 신공항 연계 거점은 다대와 동삼, 창원 연계 거점은 공항 복합도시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공간구조 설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도심으로는 광복, 서면, 해운대, 강서고요. 원도심인 광복 및 서면은 도시기능을 유지를 하고요. 컨벤션 및 영화산업 중심의 해운대를 부도심에서 도심으로 조정을 했고요. 중심지로 성장해가는 서부상권인 강서는 도심 기능을 부여를 했습니다. 6부도심으로는 하단, 사상, 신공항, 덕천, 동래, 기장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광역경제권의 연계기능 강화 역할 수행을 위해서 도심 기능을 보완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5개 지역의 특화 핵인 가덕, 녹산, 금정, 정관, 장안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지역 특성을 반영하고 생활권의 중심지 역할을 유도하기 위해 설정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로 부산의 주요 핵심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 사업 개요를 보면 위치는 부산시 강서구 가덕도 일원이고요. 사업 기간은 2024년에서 2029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13조 7천억 원. 여기서 중요한 게 총 사업비예요. 왜냐하면 이 사업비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사실은 개발이 더 커진다라는 거고, 그 개발이 커지면은 당연히 부동산적인 면으로 봤을 때 먹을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죠. 부산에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는 아마 사업비가 가장 큰 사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시행자는 국토교통부고 처리 용량은 연간 18만 9천 회를 운항을 하고요. 이로 인해 경제적 파급 효과는 전국적으로 보면 생산 유발 가치는 약 22조 4천억, 부가가치는 9조 1천억 원, 고용 유발은 14만 2,717명이고요. 불경으로 조금 좁혀보면 생산 유발은 16조 2천억 원, 부가가치는 6조 7천억 원, 고용 유발은 10만 3,064명. 부산 내에서 한정을 하면은요, 생산 유발은 14조 2천억 원, 부가가치는 6조 800억 원, 고용 유발은 약 9만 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사업 배경을 보면 중국 민항기 김해 돛대산 충돌 사고가 02년도 4월에 있었고요. 잦은 go-around와 공항 주변 지역 소음 피해로 인해서 curfew time 발생 등 공항 안정성 문제가 계속 야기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Curfew time은 무슨 뜻이냐면 공항에서 인근 주민들이 항공기 소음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야간에는 이착륙을 제한하는 제도예요. 이 curfew time 동안에는 비상 상황을 선포한 항공기 외에는 착륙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go-around는 항공기가 착륙을 단념하고 재차 상승하여 착륙을 다시 시도하는 상황을 go-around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 배경 두 번째로는 수도권 중심 정책으로 경제산업 인구 집중 현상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인천공항 중심의 one port 정책은 지역 기업과 주민에게 비용으로 전가가 됩니다. 세 번째로 제대로 된 남부권의 관문공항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24시간 운영 능력을 보유하고 미국, 유럽과 같은 장거리 운항 노선 취항이 가능한 공항의 필요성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덕도 신공항 에어시티 조성 사업입니다. 이거는 아직 예정이에요. 사업 배경을 살펴보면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 따른 가덕도 신공항 건설과 함께 주변 일원 개발 방향 정립 등 대응 전략 수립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거는 어쩌면 당연한 게 가덕도 신공항이 건설되면 당연히 그 주변에 여러 가지 것들을 개발할 필요가 있겠죠. 신공항 주변의 각종 개발 사업, 물류, 인프라 등을 연계 추진을 통해 남부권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핵심 인프라 확보로서 다음 100년의 부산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다. 다음으로 개발 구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4가지 기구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눌차기구. 이 눌차기구는 주거상업 업무 중심의 공항 지원 기능이고요.
특히 이주자, 공항 종사자 주택, 업무센터, 상업시설, 유통물류, 호텔, 컨벤션, 공원 등이 있고요. 두문지구에는 신재생에너지 산업단지, 해양수소 신산업 거점단지, 천성지구에는 관광 거점단지가 있고요. 대항지구에는 공항, 항만 기반 글로벌 국제물류, 복합물류터미널, 공동물류센터, 항공화물터널 등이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 에코델타시티 조성사업, 이거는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업 배경을 보면 공항 및 신항만과 연계한 산업물류 중심 도시와 자연형 하천을 적극 이용하는 친수생태형 수변자족 도시 조성으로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함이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서구 강동동, 명지동, 대저 2동 1원이고요. 규모는 356만 평. 사업 내용은 친수구역 조성 사업이고요. 용도는 주거, 상업, 산업, 공공, 생태복원 이렇게 있습니다. 시행은 부산시, 한국수자원공사, 부산도시공사가 공동 참여하는 공영개발이고요. 사업비는 6조 6천억 원 정도 소요가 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는 제2 에코델타시티 조성 사업입니다. 이거는 현재 예정 중에 있습니다. 사업 배경을 보면 가덕신공항 건설, 부산 신항 기능 강화 등 김해공항 주변 지역 개발 수요 증가가 있고요. 대저동 연구개발특구에서 에코델타시티 그리고 경지신도시 축의 도시 구조를 완성하기 위함입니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서구 김해공항 서측 일원이고요. 규모는 약 318만 평이고 사업기간은 2022년부터 2037년까지, 총 사업비는 약 6조 4천억 원입니다. 시행 방식은 공영개발 방식이고요. 다섯 번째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북항재개발 1단계 사업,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업 배경은 항만 기능이 저하된 북항 재래부두 1부두에서 4부두 그리고 중앙부두까지를 국제관문 기능과 친수공간 조성을 통한 해양관광 거점으로 개발하기 위해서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면은 먼저 위치는 부산 중동구에 있고요. 사업기간은 2008년부터 2024년까지다. 총 사업비는 2조 4천억 원이고요. 사업면적은 153만 제곱미터, 경제적 파급효과는 31조 5천억 원이고 고용효과는 12만 1000명, 사업 시행자는 부산항만공사입니다. 다음으로 북항재개발 2단계 사업입니다. 사업 배경은 2030 부산세계박람회와 부산역 일원 철도 재배치 등 국가 핵심 산업 추진과 국가 균형 발전, 지역 경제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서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업구역은 부산항 북항 일원이고요. 사업기간은 2020년부터 2030년까지, 총 사업비는 4조 600억 원, 사업면적은 총 228만 제곱미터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부산시 컨소시엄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제2센텀 도시첨단산업단지 조성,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성 이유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센텀시티와 연계한 첨단 ICT 융복합 지식기반 서비스 산업 밸리 조성, 두 번째로는 창업 생태계 조성 및 청년 일자리 중심 타운으로 육성하기 위함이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부산시 해운대구 반여동, 반송동, 석대동 일원이고 구역 면적은 1912제곱킬로미터다. 사업기간은 2016년부터 2027년, 사업 시행자는 부산도시공사고요. 유치업종으로는 첨단산업 관련 업종, 총사업비는 2조 2,400억 원. 현재 추진 상황은 작년 11월에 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시를 받았고요. 향후 계획은 2023년부터 2025년까지 보상 및 조성공사를 1단계로서 마무리를 짓고 2025년부터 27년까지 조성공사 2, 3단계, 그 다음에 2027년도에는 사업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